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문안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뭐 지난 장도 은사에 대한 장으로서 꽤 자주 다루어지고 우리에게 익숙하고 유명한 그런 말씀이었는데요. 어떻게 본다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야말로 고린도전서 후서를 다 통틀어서 가장 유명한 성경이다. 뭐 어떤 분들은 신약 전체에서도 여기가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들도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노래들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익숙히 잘 알려져 있는 그런 장이기도 하죠. 소위 사랑장이다 라고 불리우는 그런 어, 말씀입니다. 어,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이 다 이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그 얘기 잠깐 했었죠. 대단해 보이는 앞에 은사들을 쭉 배치를 해요. 그래서 어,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하는 거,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도 또 모든 사람을 구제하고 막 내 몸을 불살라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주는 거, 어, 이거 엄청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뭐 사랑하면 우리는 <laughs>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남녀 간의 사랑, 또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거, 이런 형태의 사랑에 대해 우리는 익숙하게 생각을 하고 또 머릿속에 잘 떠오르는데요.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사랑이라는 것은 보다 보편적이고 보다 넓은 것을 의미를 합니다. 개인의 특질, 성품, 인격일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는 가치이기도 하고요. 정말 종합적인 어떤 거, 것인 것처럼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런 은사보다도 탁월한 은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어, 측면이 있는가? 반면에 그 다음에 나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 노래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잖아요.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않고 자랑하지 아니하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고 유의굴구치 아니하고 성내지 아니하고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 이 모든 것들이 개인의 신앙적인 특징, 인격의 성숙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것은 두 사람 간에 있는 어떤 감정적인 무엇이라고 성경은 해석하지 않고 여러 가지 은사 중에 하나다. 여러 가지 은사, 다양한 은사들을 종합하는 어떻게 보면 토대가 되어야 하는 어떤 은사다라고 설명을 하는 한편 다른 쪽으로 본다면 이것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인격이 성숙되어져 가는 과정을 또 사랑이라고 표현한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어떤 종합판? 뭐 이런 느낌이 조금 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쭉 이어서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세상에 많은 것들이 사라진다는, 지금 대단해 보이는 예언이라는 거, 지식이라는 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진다. 어, 만약 주님께서 오시게 되면, 그날이 되면 모든 아는 것들이, 지금 불완전하게 아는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알게 될 것이거든요. 그럼 그때는 이제 지식이라는 것이 그렇게 커다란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또 사람이 성장을 쭉 하면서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은 잘 모르는 많은 것들이, 불완전해 보이는 모든 것들이 나중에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이 되면 완전하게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불필요하게 되는 단계가 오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때에도 필요한 게 있고 그때에도 유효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가장 위대하고 유효하다. 성경은 그래서 뭐라고 또 선언을 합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물론 여기 나오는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렇게 얘기할 때 하나님은 소망이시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죠. 하나님은 믿음의 근원이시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게 뭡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관계적인 존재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이어주는 것, 이것이 사랑이다. 근본적으로 이것이 사랑, 사랑이기 때문에 천지 창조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도 시작이 된 것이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 안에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가 역사하게 되는 거고요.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게 되는 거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이고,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교회라는 공동체가 가능한 거예요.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헬라인과 유대인이 같이 예배를 드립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처럼 나만 아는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나의 시간과 정성과 나의 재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예배를 드립니까? 자기 자신을 한번 잘 곰곰이 돌아보세요. 그게 사랑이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어떻게 내 재물을 친하지도 않은 선교사님에게 보냅니까? 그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사랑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곳이야말로 교회의 근간이며 우리를 유효하게 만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아주 참된 정체성이 뭐냐, 바로 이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어, 이 사랑장 참 뜨겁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마음이 말랑말랑해지도록 만드는 그런 특성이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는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말씀을 좋아하는 것만큼 그만큼 우리 안에 이런 모습이 있어야 될 텐데, 그냥 듣기는 좋아하는데 이렇게 살아가기는 참 어, 쉽지 않습니다. <laughs> 다른 거 둘째치고 자랑하지 않는 거, 아이고 우리 조금만 자랑할 거 생기면 근질근질 하잖아요. 또 무례히 행치 않는 거, 사실 자신의 이익을 침해받으면요 우리 금방 무례해집니다. 다 똑같아요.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 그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참 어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부디 바라기는 여기에 있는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돼요. 우리 안에 이 말씀이 쌓여져 가고 지어져 가고 이 모든 말씀이 충만케 되어서 우리 가운데 자연스럽게 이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 사랑의 모습이 드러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보다도 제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다른 거, 소망, 믿음 막 꿈꾸면서 이렇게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교회의 근간인 사랑의 놀라운 법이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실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